안내사항. 내일부터 이틀간 주말입니다. 멋진 주말을 보내세요. 안녕하십니까. 내일부터 이틀간 주말입니다. 물을 끓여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제가 다이소에서 산 플라스틱 용기입니다. 하지만 이 용기에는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진공용기라는 것. 이것은 진공펌프입니다. 풍선에 바람을 넣는 펌프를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다만 공기를 넣는 대신 뺀다는 차이점이 있죠. 이 펌프로 용기 내 압력을 낮춘다면 이론상으로 물은 섭씨 100도 미만에서 끓게 됩니다. 보일의 법칙이라고 하죠. 아닌가요? 뭐 과학은 초등학생 이후로 보겠습니다. 다만 문제가 있는데 손으로 공기를 빼야 하기에 이 공정에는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공기 자체를 빼는 데에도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내부의 기압이 낮아지며 점점 펌프를 당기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그러니 물이 끓일 정도의 기압에 도달하려면 꽤나 오래 당겨야 할 것입니다. 아, 잠시 준비할 것이 있습니다. 포트를 사용하여 물을 40도가량까지 미리 데우고 시작해줍니다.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 잡담이나 해보죠. 요즘 저는 근로라는 것을 해보고 있습니다. 근로라는 것은 나름 괜찮은 듯합니다. 물류센터나 패스트푸드 음식점에 쳐들어가서 가만히 서 있으면 회사라는 곳에서 돈을 준다니. 앞으로도 종종 해봐야겠습니다. 회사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요? 농담입니다. 회사 이야기는 하면 안 됩니다. 회사에서 어떤 불법적인 일들과 어떤 사고들이 일어났는지에 대해 말하면 재밌겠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회사는 비밀유지 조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회사 내 일들을 함부로 발설하는 것은 매우 곤란하다는 것이죠. 그런 셈입니다. 이 비밀유지 조약을 어겼다간 재미있는 일이 일어날 수 있고요. 아무튼 회사 얘기에서 벗어나서 요즘 저는 스스로에게 고통을 주는 것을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회사 얘기입니다. 저는 출근을 할 때마다 마음이 벅차오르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일이 재밌냐고요? 그 반대입니다. 일은 정말 힘들고 고되고 괴롭습니다. 하지만 그렇기에 두근거리는 것입니다. 지금 느끼는 고통은 과거에 느꼈던 쾌락이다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고통이란 결국 쾌락의 반작용으로서 발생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반대로 쾌락이란 고통의 반작용으로서 발생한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사실 얼마 전까지 저는 극심한 권태기에 빠져 있었습니다. 어떤 게임을 해도 재미가 없고 지루함만 느껴지는 극심한 우울감에 빠져 있었죠. 3개월가량 백수로 사는 삶은 편안했지만 동시에 공허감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그러다가 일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쾌락이란 고통의 반작용이었습니다. 일을 하며 잔뜩 스트레스를 받은 뒤 하는 게임은 정말이지 그토록 즐거울 수 없습니다. 말이 길어졌습니다만 이번 시도에도 물을 끓이는 것은 실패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인력으로 공기를 빼내는 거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었나 보네요. 다음 시도에는 전동 펌프를 사용해서 공기를 빼내봐야겠습니다. 내일부터 이틀간 주말입니다. 멋진 주말 되세요.